죄로부터 구원이에요. 죄로부터 구원이에요. 이건 어떠한 것도 할 수 없어요. 의사도 할 수가 없어요. 이 세상의 모든 걸 가져도 이걸 해결할 수가 없어요. 죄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예수라는 이름은 뜻은 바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자죠. 구원자. 예수님은 구원자예요. 고린도후서 5장을 같이 읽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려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 선물 받으면 좋잖아요. 근데 진짜 큰 선물은 의의 선물이에요. 죄 지어서 지옥 갈 우리에게 죄가 없다고 인정해 주시고 천국 가게 만들어 주시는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전가받게 돼요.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 예수님은 죄가 없으셔요. 그렇게 고통을 당할 아무 이유가 없어요. 우리는 마땅하지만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의가 되려, 하나님의 의를 받아야 우리가 천국을 갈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것이에요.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앞에서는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설명했고, 두 번째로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 이제 임마누엘, 이게 좀 어렵잖아요. 써놨어요, 제가. 함께 하심이란 뜻이 임이에요, 임. 우리와를 마누의 마누. 하나님이 엘, 여러분 엘샤다이, 엘로힘, 하나님이 엘. 그래서 그걸 풀어서 임마누엘 뜻은 하나님이 맨 뒤에 우리와 거꾸로 이렇게 가시면서 다 우리 뭐 영어도 보면 막 바뀌잖아요. 동사 우리하고 달라요. 이렇게 마태복음 1장 22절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되, 이르시되 23절 24절 같이 읽을게요. 우리 유아실에도 같이 읽어요. 그 화면에 보이죠? 유아실에. 예, 같이 읽읍시다. 23절 23절하고 이사야 7장 14절 같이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이사야는 700년 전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엄청 오래 전이에요. 그런 그 놀라운 거지요. 그런 말씀으로. 우리나라가 뭐 지금부터 700년 전이면 얼마나 먼 옛날이잖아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우리와 임마누엘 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찾아오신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찾아오신 거예요. 여러분 뭐 진주시장이 여러분을 찾아오신다거나 대통령이 여러분을 찾아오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그게 감격이 있어요. 감격. 임마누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존귀와 권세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비천한 인생들과 함께 하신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4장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막 달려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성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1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믿는 도리를 우리는 굳게 잡으십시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은 모든 걸 다 겪으신 분이에요. 무시함도 당하고 소외함도 당하고 굉장히 인생의 그냥 고통도 당하고 채찍도 당하시고 다 당하신 분. 그래서 우린 꼭 잊지 않을 거. 오늘 좀 이렇게 화면을 많이 띄웠는데요. 성탄은 하늘 선물의 큰 기쁨의 날이에요. 이게 하나 우리 정리를 하셔요. 하나님이 비천한 나를 찾아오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진짜 찾아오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와 함께. 임마누엘의 은혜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성탄이 기쁜 것이. 성탄절의 가장 귀한 선물은 하나님께서 주신 임마누엘 예수님이, 임마누엘 예수님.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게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거예요. 인카네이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 이루어진 놀랍고 위대한 절기가 바로 성탄절이에요. 죄 가운데 빠진 모든 인류, 곧 세상의 모든 만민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임마누엘 사건이 바로 성탄절이에요. 임마누엘 사랑은 위로와 사랑과 그 힘과 용기와 희망을 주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깃들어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는 약속을 다 지키지 못하지만 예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은 철저하게 신실하게 지켜져요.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임마누엘이 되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낮고 천한 이 땅으로 오신 것이지요. 예수님의 임마누엘 탄생은 바로 죄인된 우리들과 함께 하시기 위하여 창조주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에요. 오늘날 우리들이 예수님과 동행하며 임마누엘의 복을 받는 방법은 오직 말씀 충만과 성령의 역사로 되어지는 것인데요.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세상 끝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신 신실한 약속을 주님은 지켜주시고 계셔요. 사탄이 밀까부듯이 그렇게 베드로를 까불고 제자들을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도 기도해 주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지켜지는, 안 그러면 우리는 교회를 떠나고 예수를 떠났을 거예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심으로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고 이렇게 이 시간도 예배 자리에 있는 것이 주님의 덕택이에요. 예수님의 사역은 가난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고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고 하관을 씌워주고 희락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하고 찬송의 옷으로 근심을 대신해 주십니다. 우리 곁에 오신 메시아의 사역이에요. 예수님 안에 평안이 있고 그분 안에 구원이 있고 그분 안에 능력이 있고 그분 안에 소망이 있고 그분 안에 사명이 있어요. 사명. 우리 삶은 사명. 사명은 죽지도 않아요. 우리 인생을 마칠 때까지 모든 게 이런 사명. 기도하는 것도 사명이에요. 거기에 행복이 있고 천국 가는 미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죠. 임마누엘 예수님은 우리를 멀리 떠나 계시지 않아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위기 속에 있을 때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 불의와 전쟁의 불안 속에서도요. 지금 전쟁이 여러 곳 있잖아요. 떨며 두려워할 때도 평화의 왕으로 그들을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희망이 있는 거예요. 강풍이 폭풍이 인생 속에 몰아칠 때에도 피할 그늘이 되어주셔서 여호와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산성이시요 바위가 되셔서 다윗의 계속적인 찬양이 노래가 되고 우리의 노래가 되는, 죄와 절망 속에서 빠져 허덕일 때에도 구원의 주로 오시는 하나님, 그는 우리의 모든 것을 체휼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의 슬픔과 우울한 우리의 마음에 위로와 용기를 주실 수 있는 분이셔요. 그는 우리가 당한 고난의 시련을 잘 아시죠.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깨우치시고 우리를 시험과 역경을 보호하시고, 우리는 이제 임마누엘 신앙으로 살아내는 게 중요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마태복음 28장 20절과 시편 23편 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건 말씀을 만나면 돼요. 같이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다 저기도 임마누엘이 있죠. 그죠? 예수님은 구원자로 임마누엘로 오셨어요. 예수 이름에 비밀이 있는 거죠. 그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 것이죠. 그 이름을 부르는 자는 은혜를 받는 것이죠. 슬픈 마음이 있는 사람이 그 이름을 부르면 기쁨을 얻죠. 어떤 목회자님은 그 지금 말씀드린 91장 찬양을요 평생 매일 불렀다 그래요. 목회자리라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을 생각하면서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는 구원, 소망, 기쁨이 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다. 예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이 되는 것이죠. 네. 여러분이 잘 아는 송명희 시인의 그 이름이라는 그 시가 주님이 들려주는 대로 썼어요. 예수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 속에 있는 비밀을, 그 이름 속에 있는 사랑을, 그 사랑을 말할 수 없어서 그 풍부함 표현 못해서 비밀이 되었네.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가 그녀와 함께하여 그 속에 비밀이 되어, 예수가 그 인생의 임마누엘로 위로와 능력이 되어서 온 세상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능력이 되어, 예수 때문에 하나님을 공평하다고 노래하고, 몸이 많이 불편했지만 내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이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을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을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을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우리에게는 세상에 알 수 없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그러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전천후 감사처럼 웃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절망의 순간에서도 힘을 내고 일어날 수 있는 비밀을 가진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비밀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한번 적용을 해보고 싶어요. 성탄절의 최고의 선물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 우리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즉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예수님. 주님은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내가 잘났을 때에도 함께 하십니다. 못났을 때에도 함께 하십니다. 내가 성공했을 때도 함께 계시고 실패할 때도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동행하십니다. 임마누엘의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에 힘이 나고 소망이 생깁니다. 구원의 주 예수님, 임마누엘 예수님, 이 예수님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이 예수님이 나의 친구가 되신다고 우리에게 요한복음 15장의 필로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십자가에까지 내어주시면서 우리에게 하자정신, 낮아지심을 가르치셔서 우리를 겸손케 이끄십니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왕이십니다. 우리 모두 날마다 그 임마누엘 신앙을, 하나님이 나와 어디 있든지, 길을 갈 때도 어디 있든지 어디 있든지, 집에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혼자 있을 때든지 이렇게 함께 모여 있을 때든지 임마누엘 신앙으로 살아내기, 그것을 실천해 나갈 때 그 믿음대로 된다 했잖아요. 그러면 정말로 우리가 늘 많이 불러오고 계속 앞으로도 부를 여호와의 유월절, 언젠가 말씀을 드렸죠. 인생의 승리는 신앙의 승리예요. 신앙의 승리는 예배의 승리예요. 아, 예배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가? 저는 오늘 아주 영광과 통찰력을 받았어요. 아, 임마누엘 신앙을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곁에, 내 속에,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을 생각할 때에 교회에서 우리가 함부로 뭐 말하겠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니까, 우리가 동행하니까, 함께 있으니까 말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우리 행동이 달라지고 우리 글이 달라지고 상대방에 대한 태도가 달라지고 모든 것이 보는 관점이 달라지고 모든 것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운명이 바뀌듯이 판이 바뀌는 거예요. 판이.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임마누엘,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붙들고 우리가 힘차게 일어나 사명처럼 마감하고 올해를 또 새해를 살아가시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은 기도가 이제 뒤에 기도는 없으니까 주일만 할게요. 우리 오늘 같이 이 시간 한번 통성으로 여러분 이렇게 같이 합심해서 우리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우리 예배 전에 권사님들 또 한 2시간 전에 오셔서 다 성찬 준비하고 선물 준비하고 그런 것을 볼 때 참 감동이 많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다 준비해서 이렇게 자리 채우는 게 제일 중요하고, 우리 같이 오늘 김선임 집사님 또 이제 우리 노원기 성도님 참 이렇게 박미지 권사님 이게 이틀 같이 연속으로 나오는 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같이 위에서 서로를 축복하면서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다 나의 기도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 모두가 임마누엘 신앙으로 이렇게, 그리고 또 정말 소외된 사람들 생각하시고 북한을 위해서 또 전쟁터 우리 같이 이 시간 한분 그저 2, 3분 간절하게 같이 함께 통성으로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인도하셔서 우리에게 아버지 임마누엘 신앙을 아버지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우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아버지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깰지어다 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여 신앙으로 이 성탄의 아버지 기쁨이 저 북녘 땅에도 흘러넘치길 원합니다. 전쟁터에도 아버지 흘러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소외받은 아버지 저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여 참으로 주님께서 만나셔서 장대현 교회처럼 다시 동방의 예루살렘처럼 교회가 재건되고 아버지 북한이 아버지 복음으로 평화의 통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아버지 노은규 성도님과 김선현 집사님, 아버지 박미재 권사님, 또 최선옥 권사님, 아버지 우리 한 분 한 분 아버지의 지체들 위해 함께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슬픔을 당한 가정도 함께 하시고 우리가 아버지 임마누엘 신앙으로 굳게 붙들고 함께 일어나 아버지여 장로님들과 어린아이까지 주와 함께 아버지 동행하며 일평생 아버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붙들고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은 굉장히 냉혹해가지만 온 세상에 아버지 인류를 구원하려 오신 주님의 이 성탄의 기쁨이 모든 누리에 퍼져 소외되고 어렵고 힘들고 병으로 고통하는 모든 자들이 아버지 주님으로 소망을 얻고 마음이 힘든 자들이 그 마음에서 임마누엘 신앙을 붙들고 너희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겠다는 주님의 약속, 신실하게 지키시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모두가 아버지 일어나 사명처럼 남은 생을 살아가는 축복이 넘치게 하시고 건강과 평안으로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 베들레헴 작은 곳 너 잠들었느냐, 별들만 높이 빛나고 잠잠히 있으니 저 놀라운 빛이 지금 캄캄한 이 밤에 온 하늘 두루 비춘 줄 너 어찌 모르나. 온 세상 모든 사람들 잠자는 동안에 평화의 왕이 세상에 탄생하셨도다.
저 새벽 별이 홀 그 일을 여는 듯 밤새껏 귀한 그 일을 말없이 지켰네. 오 놀라우신 하나님 큰 선물 주시니 주 믿는 사람 마음에 큰 은혜 받도다. 이제 악 세상 사람 주 오심 모르나 주 영접하는 사람들 그 맘에 오시네. 오 베들레헴 예수님 내 맘에 오셔서 내 죄를 모두 사하고 널 함께 하소서.
저 천사들의 소식 나 기뻐 들으니 오 임마누엘 예수님
내 맘에 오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죄를 사하시려 하나님께서 아버지 큰 희생을 결정하시고 아버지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고초를 당하시고 십자가를